인간의 희노애락을 붓질을 통해 담아내는 신은영 작가입니다. 제 개인의 삶에서 경험해온 다양한 감정들은 색과 붓질의 형태를 통해 그 농도와 점도가 표현되고 있습니다. 행복과 슬픔, 어딘가에 머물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시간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형태는 자유롭습니다. 캔버스 위에 쏟아낸 물감들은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흐르거나 멈추거나 마음이 오래 머무는 곳에는 고여있기도 합니다. 삶의 흐름을 받아들이듯이 그림 속에도 시간과 재료, 물성의 흐름을 그대로 순응하며 나아가지만 나의 방향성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저는 다양한 색채의 스펙트럼을 통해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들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자 합니다. 색색의 감정들을 붓에 묻혀 호흡을 담아 그려냅니다. 캔버스 안에서 감정이 담긴 색들을 강하게 밀어붙였다가도 다시 멈추었다 쉬었다를 반복하며 자연스럽게 마음을 담아내고자 합니다. 저는 그림을 그리는 행위와 그 결과물이 누구를 위로하고 다독일 수 있길 원합니다. 이 작품은 행복의 파노라마입니다. 제가 바다를 가서 느꼈던 거는 뭔가 깨지고 뭔가 새로 탄생할 수 있는 그 쾌감을 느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파도에서 좋은 음파가 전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림을 그렸을 때도 저 또한 그 붓질을 통해서 쾌감을 느꼈다고 봅니다. 그래서 함께 이 작품을 봤을 때는 누구나 쾌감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뒤에 있는 이 작품은 큰 원형으로 한 번의 획을 걷다고 보면 됩니다. 이 그림의 이 원형은 엄마의 자궁 속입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누구나 다 엄마의 자궁 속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때만큼은 가장 행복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가장 행복했던 날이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저의 그림은 시작을 하기 전에 저의 감정이 먼저 어떤 상태인지를 가장 점검하는 게 더 그게 우선순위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 꽃이 활짝 피는 봄에는 어떠한 그 꽃들이 날리는 그런 느낌으로 차를 타고 감정을 담아서 그림을 그릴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름을 다가오는 시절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떠한 그 천연색의 그 알록달록보다 약간 초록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의 마음은 거의 연두에서 약간 초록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감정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그 감정 상태를 처음에는 캔버스에다가 지금 현재의 자연 색깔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 자연에 담을 수 있는 색상을 마음에 흠뻑 적셔서 일단은 캔버스에다가 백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의 흐름을 따라서 빨리 움직일 수 있고 느리게 갈 수 있고 쉬었다 갈 수 있고 돌아서 갈 수 있는 그런 붓질을 통해서 저의 감정 상태를 캔버스에다가 고스란히 옮겨놓고 그 다음에 저의 가장 키포인트는 석채가루를 통해서 그 석채가루의 느낌과 저의 감정 상태를 잘 융합을 해가지고 한 번에 뭔가 표현할 수 있는 그 팩트를 날려서 저의 감정 상태를 고스란히 캔버스에 담아서 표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